안녕하세요. 서울 강남 마루 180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 해시넷 인턴 기자 이남희입니다. 이곳에서는 제1회 해시넷 블록체인 밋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루나민트의 윤승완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터뷰를 시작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코스모스 생태계에서 텔레그램 기반의 루나그램이라는 지갑을 만들고 있는 루나민트의 대표 윤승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코스모스 초기 커뮤니티 멤버이시고 루나민트도 코스모스 블록체인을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코스모스는 어떤 블록체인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코스모스 프로젝트의 핵심을 정리하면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One block finality가 나오는 텐더민트라는 엔진과 코스모스 SDK라는 개발자를 위한 도구가 있다는 점이 코스모스 프로젝트를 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각 조금 설명드리면 텐더민트가 one block finality가 나오기 때문에 전송 블럭이 하나가 나오면 전송이 100% 완결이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네.
다음 Software Development Kit인 SDK가 있기 때문에 개발자분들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훨씬 빠르고 편하게 개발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루나민트는 어떤 회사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텔레그램 기반의 지갑인 루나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디어의 출발점은 사용자가 많은 메신저가 강력하기 때문에 거기에 텐더민트, 즉 코스모스 기반의 금융을 붙여서 거기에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수많은 유저를 확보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의도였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대표님께서 올해 루나민트를 위해 어떤 사업 계획을 가지고 계신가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코스모스 생태계에서 텐더민트 기반의 체인들이 저희 지갑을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소스를 오픈할 예정이고 또 그렇게 쓰실 수 있도록 파트너십을 적극적으로 열어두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코스모스 SDK 기반의 모듈을 만드는 dApp을 만드는 팀들과도 좋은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질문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블록체인 시장의 리더로 나아가기 위해서 지향해야 할 방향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같이 스타트업들은 인력도 작고 팀도 작고 자본도 작습니다. 오직 아이디어와 개발력으로 도전해보는 팀들인데 특히 법률적인 부분에서 모호한 게 많아질수록 저희가 법률적 리스크나 법률에 들어가는 비용이 상당히 커집니다. 그런 부분을 정책적으로나 혹은 뭐 지자체별로 좀 그런 부분이 분명해지거나 아니면 좀 규정이 좀 명확해지면 저희 같은 스타트업들이 그런 부분에 대한 리스크나 비용을 많이 절감시켜서 오로지 아이디어와 개발에만 좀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루나민트의 윤승완 대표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